이십만
되게 헤어질 것처럼 얘기했는데.
왜 가버려?
어제 우리도 똑같.
자, 이렇게 넘어온다 이거.
몇 번이에요?
이거 일단 이거 이항분포가 있으면 엠피가 있을 거야. 그러면 얘가 평균이지.
네.
네.
얘가 분산이지.
네.
그럼 이항분포를 가지고 정규분포를 찾아야 돼. 그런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게 나와.
근데 이항분포는 그거라며요. 이산
그치, 그걸 가지고 이걸 평균을 찾기 위해서 하는 거야. 이걸. 평균과 표준편차를 찾기 위해서. 평균하고 표준편차를 찾아야 되니까.
할 수 있어요.
자, 그러면 봐봐. 그 십이 번 문제가 이거야. 문제에서 뭐라고 줬냐면 어떤 공책의 십 퍼센트는 A 회사 제품이지.
네.
근데 A 회사 제품을 내가 살 확률이 얼마냐면 영 점 일이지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줬냐면 임의로 백 권의 공책을 샀어. 그럼 N이 백이잖아 지금. 그지? 그럼 내가 임의로 백 권의 공책을 샀을 때 A사의 제품을 살 확률이지. 그럼 평균이 뭐가 되겠어? 십. 그럼 표준 편차는 삼 되지. 분산이 구니까.
네.
그럼 이걸 정규분포로 바꾸라고. 십의 삼 제곱. 그러고 나서 문제에서 뭘 물어봤니? 열세 권 이상을 포함할 확률을 물어봤잖아. 그럼 열세 권 이상이니까 P가 이렇게 된 거지. X는 십삼 이상. 이걸 Z로 바꿔. 그럼 Z는 얼마 이상이야? 일 이상이지. 그럼 거기서 일 이상의 넓이를 찾는 거야. 일 이상의 넓이는 어떻게 찾겠냐면
그 영 점 오.
영 점 오에서 삼, 사 이상을 뺀 거지.
네.
이렇게 찾으면 이제 삼만 나온다 이제. 이렇게 푸는 거야 이제.